오늘 이분의 말씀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지혜로운 삶과 성령 충만을 그 주제로 삼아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성도의 삶이 어떠한지 오늘 말씀이 알려주고 있습니다. 성도는 지혜 있는 자같이 행해서 세월을 아껴야 됩니다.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이해하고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됩니다. 술 취하지 말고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화답하면서 우리의 마음으로 찬송해야 합니다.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해야 됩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의 내용입니다. 내 자신을 부르신 하나님의 목적을 안다고 해서 모두 다 같은 삶을 살아가는 건 아닙니다. 사실 그 목적을 얼마나 실천하는가, 여기에 따라서 삶이 달라집니다. 오늘 말씀을 중심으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서 구원받은 성도가 어떻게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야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세월을 아끼고 지혜로운 자로 살아가야 됩니다. 성도는 세월을 아껴야 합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생명을 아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실천하는 지혜로운 자가 돼야 됩니다. 이렇게 구원받은 성도로서 합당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내 자신이 어떻게 행동하고 있는지 내 자신의 일상을 주의 깊게 살펴야 합니다. 우리는 어리석은 자처럼 되는 대로 생활하지 말고 시간을 아껴서 지혜롭게 살아가야 됩니다. 많은 일을 한꺼번에 할 수가 없고 반드시 취사 선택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자신의 뜻을 생각하기 전에 주님의 뜻을 분별해서 성도로서 합당한 일을 하는데 힘써야 됩니다. 거기다가 이 세상에서 우리에게 남아있는 시간이 얼마인지도 우리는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오늘 이 시간을 소중하게 여겨야 됩니다. 지금 주어진 시간을 잘 아끼고 내 자신을 향한 주님의 뜻을 깨닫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면서 살아가는 성도가 지혜로운 성도입니다. 지혜로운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성령의 다스리심을 받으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술 취하지 말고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아야 됩니다. 성령으로 취해서 살아야 됩니다. 술 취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세상 방식과 가치관에 휩쓸려 살지 말라 그 말입니다. 그 대신에 성령이 우리의 삶을 다스리고 우리의 모든 삶을 채우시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승리하는 길은 세상 방식과 또 세상 가치관에 잘 적응하는 그게 아닙니다. 오히려 악한 세상을 거스르고 능력 있는 신앙이 되기 위해서는 성령이 우리를 다스리고 인도하시도록 해야만 합니다. 우리는 우리 삶의 주인이 성령이심을 고백해야 됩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내 자신의 삶을 이끄시도록 삶의 모든 그 주도권을 성령께 내드려야 됩니다. 그럴 때 성령이 우리의 삶을 다스리고 채우십니다. 우리 매 순간순간 하루하루의 삶이 성령의 다스리심을 받아야 합니다. 인도하심을 받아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찬양하고 감사하면서 서로 복종하는 이 성령 충만한 삶을 또한 살아야 합니다. 성령께 이끌리는 성령 충만한 성도의 삶에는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이 있습니다. 성령 충만한 성도는 온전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유지를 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인 성도들과 친밀한 교제를 나눕니다. 성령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실 때 우리 안에 진정한 예배가 회복이 됩니다. 하나님을 진정으로 찬양하고 성도 간의 친밀한 교제가 이루어집니다. 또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게 됩니다. 내 자신의 뜻대로 되지 않아도 불평하지 않고 하나님이 이루어 주실 일을 기대하기 때문에 감사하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이나 주위 사람도 사랑하게 됩니다. 우리에게 찬양과 감사, 서로에 대한 사랑과 배려가 넘쳐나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를 하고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세월을 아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지혜로운 성도, 성령께 온전히 이끌려서 세상을 다스리는 성도, 이것이 모든 우리 성도들이 추구해야 할 우리 성도들의 정체성입니다. 성도로서의 정체성이 확실하게 자리 잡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무익하고 헛된 일에 마음을 뺏겨서 세월 낭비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각자에게 주어진 시간이 내 자신만을 위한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시간이라고 하는 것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세상이 주는 기쁨에 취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을 누리면서 사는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에 주님을 따르는 역사가 있기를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